갑자기 주방으로 온 뒤 그녀가 꺼낸 것은 다름 아닌 빵이다. 누가 쫓아오기라도 하는지 숨 쉴 틈도 없이 입안에 빵을 넣는다. 탄수화물을 절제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결국 그 좋아하는 빵의 유혹에 넘어가고 말았다. 야외 활동하기 좋은 계절, 충북 청주의 한 공원을 찾았다. 건강을 위해 매일 조깅을 한다는 오늘의 주인공을 발견했는데,
뛰시네.
그런데 얼마 달리지 못하고 멈춰섰다.
어, 힘들어.
그러더니 가쁜 숨을 몰아쉬며 가슴 통증을 호소하는데 건강에 문제라도 있는 것일까?
아, 힘들어. 아, 아, 물 좀 먹어야 돼. 아,
잠깐의 운동임에도 몹시 지친 모습. 최근 들어 부쩍 약해진 체력 때문에 걱정이다. 조깅을 한 시간은 겨우 오 분 남짓. 그런데도 갈증이 심했는지 물을 숨 쉴 틈도 없이 들이킨다. 물을 너무 많이 마신 탓일까? 지쳤음에도 불구하고 재빠르게 뛰어간 곳은 화장실이다. 얼마 전부터 극심한 갈증과 빈뇨로 고통스러운 상황.
어, 이상해서 다시 가고 싶네.
또 가시네. 무슨 사연이 있을까요?
아, 힘들다.
잦은 소변 신호 때문에 급하게 돌아온 집.
어머니, 물을 되게 자주 드시네요.
네. 아, 당뇨가 있어서 이렇게 물을 많이 먹어요. 갈증이 많이 나거든요.
최근 전당뇨 진단을 받았다는 가희 씨. 현재 타는 듯한 갈증과 잦은 소변으로 일상에 불편함을 겪고 있는 상황이다.
작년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아, 전 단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약을 처방할 수도 있다고 했는데 제가 운동을 한번 일 년을 해보려고 했었어요. 그래갖고 아직 처방은 받지는 않았었어요.
대부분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당뇨 전 단계, 당뇨 초기를 처음 진단을 받으시면 누구나 머릿속에 다 박혀있는 생각들이 있어요.
혈압약 한 번 먹으면 끝까지 먹어야 된다. 당뇨약 한 번 먹으면 끝까지 먹어야 된다. 약을 먹으면 큰일 나는지 아셔서 누구나 약을 먹기 싫어하세요. 다들 이야기하세요. 내가 한번 해볼게요. 내가 살 빼볼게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실제로 이렇게 당뇨를 딱 처음 진단을 받으셔서 백 명 중에 네 명 정도는 정말 살을 빼고 생활습관 개선하셔서 당뇨약 안 드시고 끝까지 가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그게 굉장히 어렵죠. 백 명 중에 네 명이니까.
전당뇨는 이제 공복 혈당 기준으로 보면 한 백에서 백이십육 정도, 백이십칠이 당뇨 기준이거든요. 그리고 식후 혈당으로 이제 뭐 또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데, 식후 혈당으로는 백사십에서 한 이백 정도라고 볼 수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 이제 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이제 시작한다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당뇨에 시달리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저희 집 가족력도 있고요. 살쪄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갑자기 살찌다 보니까 금방 당뇨 가족력 때문에 더 쉽게 오는 것 같아요.
오십 대 후반 갑자기 불어난 체중, 특히 복부 비만이 심각해 보인다. 몸무게는 무려 칠십 킬로그램, 키 대비 고도 비만이다. 가장 고민이라고 하는 복부 둘레는 얼마나 될까?
고도 비만이시네요. 복부 비만이.
군살 없는 몸매를 자랑하던 젊은 시절. 그러나 출산 후 서서히 살이 찌기 시작했고 갱년기를 지나며 그 정점을 찍게 됐다.
저희가 말하자면 대사증후군을 허리 둘레가 여자분은 기준이 팔십오 센티미터거든요. 남자분이 구십 센티미터 음. 기준으로 넘어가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백오 센티미터니까 굉장히 복부 비만이 심하신 거죠.
당뇨 있으면 의사들이 살 빼라 살 빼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먹는 걸로 살을 빼다 보면 이게 근육량이 오히려 줄어들어요.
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운동을 해서 지방을 없애고 근육을 이제 어느 정도 붙이면서 이제 지방외 체중이라는 말이 있어요. 엘비엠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잘 유지를 시켜줘야 되는데, 의사들이 살 빼라 살 빼라 하면은 근육만 <laughs> 결국에는 빠져서 오히려 저런 식으로 보행 능력은 더 떨어지고, 그러다 보면은 관절염도 더 근육이 약하면은 관절염이 더 안 좋아지고 치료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근육이 빠지니까 당 조절도 또 안 되고 악순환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음. 음.
전당뇨 진단 후 식단 관리를 시작했다는 가희 씨.
음, 과일이 좋다.
보기만 해도 달콤한 과일들.
요거, 요거, 요거 좋아 보이네요. 요거 하나 하고요. 예, 예, 예. 참외도 좋으네요. 어, 요, 여기 괜찮겠다. 예, 고맙습니다. 요즘은 이런 것도 다 파네. 그래서 좋겠다, 먹으면.
좋아하는 과일을 한아름 사고 나니 기분이 좋아진 모양이다.
아유, 족발도 맛있게 생겼네. 이거는 얼마인가요? 만 원이에요. 이거 하나만 주세요.
몇 주 전부터 당뇨 극복을 위해 탄수화물을 절제하고 있다는데 단백질은 괜찮을 거란 생각에 망설임 없이 족발을 구입했다.
아니, 괜찮아요. 그전엔 떡볶이 좋아했는데 요즘은 떡볶이를 못 먹겠어. 당뇨 때문에 탄수화물을 끊기 위해서 요즘은 과일이나 단백질을 많이 먹어요. 그래서 노력하죠. 보니까 먹고 싶네요.
노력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먹고 싶어도 참고.
근데 과일도 당이 많고 족발을 사면 또 뭐 지방도 아무래도 삶았어도 좀 있을 거고.
뭐 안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음, 이게 과일이, 과일도 이제 드시는 어떻게 보면 팁 같은 게 있는데, 이제 좀 너무 잘 익은 과일들은 아무래도 당이 농축이 되기 때문에 급격하게 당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좀 덜 익은 과일, 덜 단 과일을 드시는 게 오히려 낫고, 어, 드신다면은 당지수가 높은 과일들은 어, 손바닥 안으로 될 정도 크기, 뭐 좀 당지수가 낮은 과일 같은 경우에는 손바닥 전체 크기에 될 정도 과일량을 한번 하루에 섭취, 아, 한 번에 섭취하시는 게 낫습니다.
혈당 관리를 위해 꾸준히 노력 중인 그녀.
요구르트를 만들고 내일 먹을 거를 해놓자.
매일 요구르트를 직접 만들어 먹고 있다는데
어머니, 지금 뭐 하세요?
네. 아, 제가 당뇨라 요구르트를 만들어 갖고 먹어요. 그래서 이거 먹으면 좋을 것 같아 갖고요.
약으로 혈당 조절을 할 수도 있었지만 스스로 극복하기로 마음먹고 약 복용을 미루었다.
이렇게 놓고서,
건강한 식습관으로 어떻게든 당뇨를 이겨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데
음, 이렇게 놓고 하룻밤 자면 돼요.
당뇨의 적인 탄수화물 대신 선택한 식단은 바로 과일이다. 그런데 포도나 참외는 당 지수가 꽤 높은 과일에 속하는데 현재 가희 씨는 밥 대신 삼시세끼 과일과 요구르트만 먹고 있는 상황. 포도를 그릇에 담더니
한, 한
그 위에 직접 만든 요구르트를 뿌린다.
신경을 많이 쓰셔서 드시는 것 같아요. 음.
과일도 이쁘게 썰었네.
평상시에 이렇게 드세요?
네. 당뇨 때문에 아, 많이 먹었으면 좋겠는데 좀 자제하고 있어요.
근데 요거트에 되게 뭘 많이 넣으시네요?
과일이 신맛 같은 게 요구르트에 있잖아요. 그래갖고 단맛을 내기 위해서 과일을 좋아해서 조금 첨가를 했어요.
요구르트와 과일이 건강식이지만 당뇨 환자가 먹기엔 제법 많은 양이다. 탄수화물을 절제하며 과일만 먹는 식단이 과연 당뇨 극복에 도움이 될까?
과일 대신 채소 드시라고 하면 안 통하겠죠? 뭐 파프리카를 씹어 드신다거나.
가끔 이제 생활 습관으로 철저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당 조절은 잘 되는데 참 인생에 재미가 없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좀 지쳐 있으세요.
네. 네.
지쳐 있으시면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병이랑 싸우지 마시고 병을 잘 달래면서 하는 게 더 현명하십니다.
음. 음. 음.
라는 얘기를 합니다.
음. 과일 조금 드셔도 된다는 거죠.
음.
드시, 드시되 규칙적으로.
네. 손바닥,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그래야지
손바닥 정도.
예, 규칙적으로.
약을 맞춰서 올려드립니다.
어, 맞아.
네.
나름 신경 써서 식단 관리를 하고 있는 가희 씨. 식후 운동도 빼먹지 않는다. 지난해까진 등산과 골프를 즐기며 야외 활동을 활발히 했지만 당뇨 진단 이후 체력이 약해지며 실내 운동도 겨우 하고 있는 실정. 그런데 가만히 앉아만 있는 이 운동, 과연 효과가 있을까?
아, 힘들다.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힘들어. 아이고,
십 분도 채 하지 못하고 운동을 포기하고 만다. 누워만 있는데도 몸 여기저기가 쑤시는지 불편한 모습. 갑자기 찾아온 당뇨는 평범했던 일상과 삶의 질을 모두 앗아가 버렸다.
아, 배고파.
갑자기 주방으로 온 뒤 그녀가 꺼낸 것은 다름 아닌 빵이다. 누가 쫓아오기라도 하는지 숨 쉴 틈도 없이 입안에 빵을 넣는다. 탄수화물을 절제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결국 그 좋아하는 빵의 유혹에 넘어가고 말았다.
저렇게 드실 줄 몰랐는데.
이거 반전 드라마.
실망인데? 실망했어.
아니, 당뇨 전 단계로 계속하고.
순식간에 빵 하나를 해치웠다.
아, 탄수화물 먹었으니 살 것 같네.
반드시 운동을 병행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운동을 하면 식후혈당은 당연히 떨어지고 운동을 했을 때 인슐린 저항성이 감소가 돼요. 즉 인슐린에 예민하게 반응을 해서 당이 많이 안 올라가게 해주는 효과가 있는데, 그 운동 효과가 한 이십사에서 사십팔 시간 정도는 갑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들한테는 하루 정도는 빼도 되지만 이틀 이상은 빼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이분은 식이를 나름 조절하고 계시지만 운동을 전혀 하지 못하시고 이래가지고는 살이 빠지진 않으실 거예요. 그러면 전 단계를 탈출하실 수가 없죠. 그리고 전 단계가 있으시면 보통 전 단계 있으신 분들이 일 년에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결국 당뇨로 가거든요. 벗어나기는 어려우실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는.